마태복음 12장 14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4절에서 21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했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했다는 그 사인으로 병든 사람들을 고칩니다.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이 각색 병에 걸린 사람을 치유하셨습니다. 이 병을 고치신다. 이 병은 육체의 병도 굉장히 많지요. 오늘도 우리가 육체의 병 때문에 고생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의학이 발달했고 그래서 의학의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 기도합니다. 그래서 같이 가는 것이죠. 의학의 도움도 받지만은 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치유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육체의 병 그리고 또 마음의 병, 마음의 병이 더 심각하죠. 마음의 병, 오늘날은 정신과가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이 정신과 의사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 30%만 치유해도 굉장히 잘하는 의사래요. 그 정도로 이 마음의 병은 더 고치기가 힘들다는 것을 말합니다. 또 오늘날에 이 마음의 병에 걸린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열등감, 또 우월감, 또 그리고 시기, 우리 질투, 이런 것이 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참 치유하기 힘든 것이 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하나님의 복을 덜 받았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다 사랑하시죠. 그런데 이제 물질적인 복이 더 크다고 해서 물질적인 복을 기준으로 하나님께 내가 복을 덜 받았다, 복이 없다, 그리고 저 사람은 물질적으로 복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크게 오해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됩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실 때 가난한 자들이죠. 가난한 자. 누가 복음에서 얘기한 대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슬퍼하는 자죠. 그리고 온유한 사람들, 마음이 청결한 사람들, 또 의에 주리고 굶주린 사람들. 자, 이 예수님 주위에 몰렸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수많은 병든 사람들, 그리고 여러 가지 정신적인 질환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 예수님 곁을 안 떠났어요. 이 끼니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정말 배고픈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정말 사회에서 소외되고 거의 바닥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너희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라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자꾸 비교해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 더 무서워. 내가 물질적인 복이 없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늘 숫자와 물질과 돈으로 지위로 평가해서 이 상대적인 것으로 비교하면은 거의 많은 사람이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나는 하나님의 복을 못해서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을 누구를 초대했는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떨어지고 병들고 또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이런 사람들을 다 모으셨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을 모으셔서 세리, 많은 죄인, 이들을 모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셨는데 이 주님께서 이들을 식탁, 공동체에 초대하시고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초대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세상이 보는 그런 관점이 아니다는 것이죠. 세상이 보는 그런 물질적인 잣대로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정말 사회의 바닥에 천 사람을 다 모아서 너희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사람들이다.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가 받아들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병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각종 세상에 시달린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왔어요. 이들이 교회로 왔어요. 이들이 복음 속에 들어왔습니다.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일제 혹독한 고난의 시기, 고난의 시기 속에서 한국교회가 성장합니다. 그리고 70년대, 80년대 정말 가난했을 때, 진짜 세끼도 해결되지 않을 때, 그때 백성들이 교회로 몰려들지 않았습니까? 이 경제적으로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교회로 왔어요. 교회로. 하나님께 왔어요. 그래서 복음을 다 듣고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위대한 역사가 한국교회 70년대, 80년대 왕성하게 일어났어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절대적 가난은 찾을 수 없고 너무, 너무 잘 살죠. 교회를 안 와요, 이제는. 이게 하나님께 안 와요, 여러분. 이게 예수님 말씀하신 바가 맞지요. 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필요로 하고, 누가 십자가의 복음을 필요로 하고, 누가 하나님의 영접하는가? 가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 누가는 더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어리석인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얘기하죠. 날마다 호화잔치하고 연락하고 그렇게 정말 날마다 살아가는 어리석은 부자는 지옥에 던져서 물 한 모금 마실 수 없을 정도로 그런 험한 땅, 험한 지옥에 떨어지지만, 거지 나사로, 이 부자에게 쫓겨나서 문 밖에 쫓겨나서 부자가 던져주는 부스럭으로 겨우 연명했던 거지 나사로, 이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잖아요. 오늘날 이 시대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부자들은 거지 나사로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친구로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상류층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세상을 꿈꾸지 저 바닥에 있는 사람 손잡고 너는 나의 친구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대부분의 이 사회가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높고 조금이라도 부자면은 거의 그 같은 수준에 있는 사람을 친구로 삼지, 저기 가난하고 병 걸리고 바닥에 있는 사람 불러서 너는 내 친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들, 정말 이 상위 몇 프로에 속한 사람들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라인으로 이 그룹이 형성이 되죠. 친구 그룹이. 그래서 그 벽이 형성이 돼요. 이 보이지 않는 벽이 이 사회에 심해지죠. 그 벽이 심해져요. 벽이. 그렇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말한 사회적인 기준, 사회적인 출세, 그리고 부의 기준, 이것을 끝없이 벽을 만들고 소외시키고 너희들이 갈랐던 그 벽이 나중에 너희가 죽어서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그 구렁텅이 벽이 되어 있을 거라. 그것이 바로 너희가 이 어리석은 부자가 천국에 올 수도 없는 그 구렁텅이 거대한 벽이 되어서 나타날 것이다. 예수님이 이 어리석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대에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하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많은 걸 주셨으면 선한 청지기로 그것을 잘 사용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청지기로 살아간다면은 부자가 되어도 문제는 없는 것이죠. 부자가 되어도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죽은 자를 살려내는데 내가 이 하나님의 부를 사용하겠다. 그런 천국의 사람입니다. 천국의 사람이죠. 자기 연락하는데 매일 술 마시고 취하고 허락하게 사는데 쓰는 부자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자기 소비하는데 취한 부자가 지옥 간다 그렇지, 정말 하나님 주신 부를 청지적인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고 가난한 자를 돕고 관리하고 이렇게 주의 나라를 위해서 그 부를 사용한 사람이 지옥 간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 우리가 그러므로 이것은 편가르기 아닙니다. 편가르기를 하신 게 아니에요. 복음서가 그걸 하는 게 아니고 그 중심은 하나님 나라 속에서 바라봐야 되고, 예수님 말씀하신 그 중심이 무엇입니까? 이 사회에서 너희들이 내가 부자가 되지 못하고 거대한 부를 소유하지 못하고 가난하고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고 병들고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버림받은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사람 다 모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초대한 사람이고 내가 병에 걸려있고 가난해도 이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가 비록 가난하고 병들고 또 사회적인 바닥에 있더라도 이 속에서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이 하나님 나라를 일궈 나가자는 것이죠. 포기하지 말고, 생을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너희가 생을 정말 자살하지 말고, 그리고 저주받아 생각하지 말고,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다 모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를 펼쳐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간증으로 가득 찼죠, 여러분. 그런 사람의 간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새롭게 하소서 간증을 보세요. 거기 나온 간증의 주인공들이 누굽니까? 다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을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한 그 간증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이 땅에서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을 다 초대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랑이 이 사회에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합시다. 하나님 여러분께 많은 것을 맡기셨다면 많이 받은 자로 선한 청지기로 반드시 살아가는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나에게 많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호화 잔치하고 파티하고 소비하는 데 다 쓰다가 결국 지옥 가는 그런 어리석은 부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많은 걸 주셨으면 많은 것을 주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사용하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경쟁이 심한 속에서 가난하고 나는 바닥이고 소외되어 있고 진짜 없다 이렇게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절대로 실망하지 마시고 이들을 하나님이 다 모으셨다. 예수님이 이들을 다 친구로 부르셨다. 식탁 공동체에 귀한 사람으로 초대하셨다. 우리가 초대된 사람임을 기억하고, 그리고 이 가난하고 이 정말 바닥이란 이 속에서 주님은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신다. 이 바닥에서 시작하신다는 것이죠. 이 속에서 우리가 주님 의지하고 주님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 이 정말 가난한 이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열매들이 내 삶에 나타날 것이다. 귀한 간증이 반드시 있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나라 앞에서 겸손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처지에 있든지 오늘 말씀처럼 꺼져가는 심지, 상한 갈대라고 생각되더라도 절대로 낭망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치유하심, 고치심, 만지심 그 앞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일에 정말 충성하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가난하고 헐벗고 가진 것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이 가난하고 정말 이 바닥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일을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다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일터마다 청년들, 그리고 우리 사춘기 청소년들, 그리고 아이들, 아픈 아이들 주께서 성령으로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 아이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리고 청년들 영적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경쟁이 심한 속에서 청년들이 무너지고 좌절하고 쓰러집니다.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청년들 일어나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합니다. 가장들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무거운 일터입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맡은 일터에서 잘 감당하는 복된 가장들 다 되도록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우리 하나님께서 품어주시고 어디 있든지 주의 말씀 따라서 주의 인도하심 따라서 복된 삶 살아가도록 우리가 주 앞에서 기도합니다. 그들의 생명이 예수 안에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주님의 숲교를 후원하는 많은 손길들에도 평안과 사랑과 가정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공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같이 연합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약한 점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도움받고 일어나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